한때 문제아였던 강아지가 이제는 동네 모두가 사랑하는 반려견이 되었습니다. 전유진 가족이 직접 경험한 놀라운 변화는 단순한 훈련법을 넘어 사회적 가치관과 가정 내 성장의 깊은 연결고리를 보여준다. 전유진의 가족은 단순한 애완견 훈련을 넘어 그 과정에서 서로의 이해와 소통, 그리고 인내를 배우며 가족 내 관계를 재정립하는 경험을 했다. 강아지의 문제 행동이란 단순히 잘못된 습관이 아니라 가족 구성원 모두의 심리와 생활 패턴이 반영된 거울임을 깨닫게 된 것이다. 예전에는 밤마다 계속 짖고 외부 사람들을 공격하는 등 문제 행동으로 가족의 일상에 큰 혼란을 불러왔던 반려견이 체계적인 훈련과 가족의 일관된 사랑으로 점차 안정되고 사회적 관계 속에서 신뢰를 쌓아갔다. 이 변화의 비결은 바로 관계의 재구성이었다. 전유진 가족은 훈련이라는 표면적 행동 교정에 그치지 않고 문제의 근본 원인을 가족 간 소통 부족과 일상 스트레스에서 찾으며 서로를 이해하는 과정으로 훈련을 확장했다. 전유진 본인 역시 가족과 함께한 이 경험을 통해 사회적 가치관에 대한 깊은 통찰을 얻었다고 고백한다. 가족의 반려동물을 돌보는 태도는 단지 한 마리 동물을 키우는 문제가 아니라 사회와 타인에 대한 책임감을 길러주는 중요한 통로임을 깨달았다. 그녀의 성장 배경에는 언제나 공동체 안에서의 상호 책임이라는 가치가 자리 잡고 있었고 애완견 훈련 과정은 이를 실천하는 구체적 현장이었다. 문제 행동을 교정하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단호함과 사랑의 균형, 그리고 꾸준함이었다. 이는 전유진이 음악 활동뿐 아니라 사회적 역할을 수행하는 데 있어 핵심적인 원칙으로 자리 잡았다. 그녀는 반려견 훈련과 가족의 경험은 내게 사회적 책임감과 타인을 이해하는 마음을 심어주었다며 음악과 사회활동을 통해 이 가치를 전파하는 게 내 꿈이라고 밝혔다. 또한 이 가족의 이야기는 반려동물과 인간이 함께 성장하는 공존의 가치에 대한 사회적 담론을 촉진한다. 전유진 가족이 겪은 문제 행동 교정은 개인의 변화를 넘어 사회 구성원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건강한 공동체의 작은 축소판이기도 하다. 반려견이 겪는 불안과 공격성은 단지 개의 문제가 아니라 그를 둘러싼 환경과 사회적 맥락이 만들어내는 복합적 현상임을 보여준다. 이에 따라 단순한 훈련법 이상의 사회적 인식 전환이 필요하다는 메시지를 전유진 가족은 전한다. 가족 내 소통과 사회적 지원이 강화될 때 반려동물뿐 아니라 인간 모두가 서로를 이해하고 성장하는 길이 열린다.
이 같은 통찰은 현대 사회에서 개인주의가 팽배한 현실 속 공동체 의식의 회복을 위한 중요한 시사점을 던진다. 마지막으로 전유진 가족의 경험은 변화가 가능하다는 희망과 행동의 힘을 보여주는 사례로 자리매김한다. 문제 행동으로 갈등을 겪던 반려견이 결국 사랑받는 가족 구성원이 되기까지는 시간과 인내, 그리고 변화에 대한 열린 마음이 필요했다. 이는 전유진 자신이 겪어온 성장 과정과도 닮아있다. 어린 시절부터 가족과 사회가 기대하는 바람직한 역할을 이해하고 그 속에서 자신의 목소리를 찾아가는 과정, 그리고 그 과정에서 때로는 좌절하고 때로는 성장하는 모습이 애완견 훈련 과정에 고스란히 반영되어 있다. 그녀가 사회적 가치관을 갖고 음악과 사회활동을 이어가는 배경에는 이처럼 일상에서의 작지만 의미 있는 변화 경험이 자리 잡고 있다. 전유진 가족의 이야기는 단순한 애완견 훈련기를 넘어 인간과 사회가 함께 성장하는 진정한 의미의 공존과 책임을 생각하게 만드는 강렬한 교훈으로 남는다. 이처럼 전유진 가족이 전하는 애완견 훈련과 문제 행동 교정법은 단순한 반려동물 관리 기술을 넘어 가족과 사회가 함께 성장하는 가치와 책임에 대한 깊은 통찰을 담고 있다. 우리 모두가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할 때 변화는 반드시 찾아오며 그 과정 속에 진정한 행복과 평화가 자리한다는 메시지를 전유진 가족은 강력히 전하고